20여 년 전 일입니다. 한 오지 전문 사진작가는 강원도 산골에 자리 잡은 작은 오두막 앞에 다다릅니다. 그곳에선 아버지와 딸이 약초를 캐고 작은 밭을 가꾸며 오순도순 살고 있었습니다. 전기도 수도도 없었지만 욕심을 부리지 않았고 작가는 그 소박하고 순수한 모습을 사진 속에 담았습니다. 사진 속 소녀와 아버지의 일상, 한 방송사를 통해 대중에 공개됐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산골 소녀에게 힘이 돼주고 싶다며 도움의 손길을 보냈습니다. 산골 소녀는 세상이 궁금해졌습니다. 공부도 해보고 싶고 도시에도 가보고 싶어졌습니다. 후원자들이 나섰고 사는 곳을 옮겨 검정고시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산골에 홀로 남아있던 아버지가 큰 상처를 입고 숨진 채 발견됩니다. 평화롭던 산골 오두막에서 대체 어떤 일이 벌어진 걸까요? 오늘 사건연구소에선 산골 오지살인 사건을 돌아봅니다.
자, 이렇게 딱 들으시고 우리 가족 여러분들이 아, 이거 하면서 지금 다들 누군지 또 누구의 사연인지 다들 알고 계시네요. 그렇습니다. 그겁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 당사자가 말이죠. 이 사건이 뭐 이렇게 전개가 되고 나서 초야에 묻히셨죠. 그러면서 언론에 다시 내 신상 이름이 오르내리는 걸 원치 않는다 이렇게 밝힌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누군지 또 뭐 이렇게 구체적인 신원은 공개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사건 산골 마을에서 살고 있는 아빠와 딸이 신문과 방송을 통해 공개되면서 시작이 됐어요.
맞습니다. 20여 년 전이면 지금은 이제 도로교통이 많이 좋아졌는데 지금도 이 동네에 가려면 4시간이나 걸립니다. 차로 가는데도요. 당시에는 행정력이 닿지 않는 곳에서 예전 모습 그대로 살던 사람들이 있었고 또 이 모습을 찍는 사진 작가들이 있었습니다. 이 사진 작가 다른 사람 집을 찾으려 산골을 헤매다가 이 부녀가 사는 곳에 가게 됐는데요. 2000년 초반이면 도시 사람들은 인터넷도 있고 휴대전화도 있었는데 두 사람은 전기와 수도 등 문명의 혜택을 거의 받지 못하는 상황이었고 또 화전이라고 하죠. 들을 태워서 농사를 짓고 또 산에서는 약초를 캐고 이렇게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저 사진 작가가 찍은 몇 장의 사진이 저 부녀의 인생의 진짜 터닝 포인트가 됐습니다.
네. 그렇죠. 사진이 상당히 좀 감동을 좀 받을 수 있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큰 방송국에서 다큐멘터리 제작을 합니다.
맞습니다.
5부작 다큐멘터리 제작인데 거기에서 보면 자연 속에 살아가는 부녀의 모습도 나오고 이 소녀가 공부도 하고 싶고 예컨대 뭐 휴대폰으로 사람들하고 연락도 하고 싶고 뭐 이런 것들을 좀 했는데 이게 CF에 좀 찍게 되는 상황이 생깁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 사진입니다.
지금 나오는 저 장면이 당시 그 통신 광고에 나왔던 그 실제 집이잖아요.
예. 맞습니다. CF입니다. CF. 그래서 저 광고를 찍게 되니까 나중에 이제 이 주소로 책들이 막 옵니다. 공부하고 싶다 그러니까 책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방을 하나 만들어요.
아.
창고 같은 거. 그 정도로 책도 오고 나중에 도시 후원자가 생겨가지고 도시로 나와서 검정고시도 친다고 그렇게 얘기를 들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딸이 검정고시 준비를 위해서 도시로 나가니까 홀로 아버지만 앞서 보신 그 오두막에 남게 됐는데, 자, 여기서부터 이 비극이 시작됩니다. 아, 교수님, 그 홀로 남은 아버지가 숨진 채 발견이 됐잖아요.
네, 안타깝게도 2001년 2월 12일 날 아버지가 이제 그 살해된 그 시신으로 발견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현장을 보니까 원래 이 문을 갖다가 이 바깥쪽으로 열게 돼 있는 건데 그것이 안쪽으로 부서질 정도로 이제 그 안쪽으로 들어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아버지가 그 시신이 이불로 이제 덮여져 있었는데 자세히 보니까 왼쪽 쇄골에 깊은 상처가 있었고 그리고 이제 콧등에도 핏자국이 있었는데요.
아유.
상당히 이게 좀 그 의문스러운 것인데 최초의 이 경찰은 바로 이분이 지병으로 사망한 것이다. 이 50대 초반인데요. 무슨 지병으로 이렇게 사망을 합니까? 그렇게 결론을 내렸는데요. 국과수에서 이제 흉기에 찔려서 숨졌다라고 하는 그 부검 결과, 그리고 이제 아 이건 무슨 소리냐, 타살 아니냐 하는 이런 여론 때문에 결국 경찰이 재수사에 착수를 해가지고 한 달 뒤에 용의자를 검거를 했는데요. 그게 이제 어떻게 됐냐면 이 훔친 10만 원짜리 수표를 가지고 서울 시내에서 노래방에서 사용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범인 같은 경우는 왜 그러면 네가 이런 범행을 했느냐, 범행 동기에 대해서 물어보니까 광고료 등으로 받은 돈이 많을 것으로 생각을 해서 강도살인을 한 건데 실제적으로는 훔친 돈이 12만 4천 원이었습니다.
세상에.
정말 안타까운 일이죠.
예. 이 당시 피의자가 양재동이라는 사람인데 교도소에서 출소한 지 1년 갓 넘은 서울에 살던 자였습니다. 그런데 뭐 CF, 뭐 신문, 뭐 이런 뉴스를 보면서 아, 바로 저거다 해가지고 서울에서 세상에 버스를 타고 응? 이 삼척, 이 산골까지 찾아갔다는 거죠. 심지어 사전 답사까지 하고 범행을 저질렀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백 변호사님, 비극이 여기서 끝난 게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언론을 통해서 이 부녀가 알려지고 사람들은 이 부녀를 돈으로 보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사실 거기서부터 이제 많은 이제 비극이 시작이 된 건데, 한 노래 동호회장 김 씨가 이 소녀의 후원회장을 자처하면서, 그러니까 이 아버지를 설득해서 이제 서울로 이 아이를 데리고 가겠다 이런 얘기를 계속했는데 이제 아버지는 끝까지 반대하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소녀가 아버지의 뜻을 거스리고 본인은 명의로 된 통장을 들고 가출을 했고, 뭐 통장에는 뭐 에세이집 출판, 뭐 CF 출연료 후원금으로 받은 700만 원 정도가 있었는데 이 후원회장을 자처한 김모 씨 집에서 검정고시를 준비했는데요. 근데 문제는 이 김모 씨, 이 소녀의 돈으로 사무실을 마련하는 등 돈을 빼었고 또 매니저 노릇하면서 정신적, 육체적으로 소녀를 학대한 혐의로 구속이 되기도 했었습니다.
또 나중에 방송되고 나서 이 소녀가 썼다고 하는 에세이집 같은 것도 출판이 됐었는데 그런 것들도 사실상 이 소녀 이름을 빌린 것과 마찬가지로 그냥 대필 작가를 통해서 다 나가게 된 거고요. 그러니까 지금 이 과정을 좀 보면 그냥 순수하게 이 시골에서 자연스러운 삶을 살고 있는 이 부녀를 어찌 보면 언론을 통해서 노출되고 나서 많은 사람들이 돈으로만 보고 이용하려면서 이런 여러 가지 비극들이 생긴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이고, 세상에 후원회장이라는 사람이 이런 짓을 했군요. 그 아버지 살인범 같은 경우는 무기징역을 받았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자, 백 기자. 이 정도로 세상에 산에서 살다가 내려와가지고 속세의 사람들한테 시달렸으면 저 같으면 진짜 인연을 끊고 싶겠어요.
제가 이 당시 신문기사를 찾아봤는데 이 사람이 자신의 그 상황을 알고 나서 아버지에게 성공한 모습 보이고 싶었는데 내가 너무 큰 실수를 했다 이렇게 고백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아버지를 이제 다치게 한 세상을 잊고 싶다. 그러면서 세상이 너무 무섭다 이런 말을 남기고 돌아갔습니다. 아버지도 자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목숨을 잃게 됐고 또 자기가 믿었던 후원 회장에게도 보복을 당했고 이랬기 때문에 그대로 산속으로 사라져서 비구니가 됐다고 합니다.
자, 박 변호사님, 근데 이 소녀뿐만 아니고 정말 초야에 묻혀 있다가 갑자기 입길에 올라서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하지만 그렇다가 또 좀 불행해진 분들이 좀 있었잖아요.
네. 그렇죠. 매스컴에 관심을 받다가 나중에 그 삶 자체가 또 어려워지는 분들이 더 많았습니다. 대표적인 영화들인데요. 맨발의 기봉이라는 영화 많은 분들이 보셨을 거예요.
아, 예, 예.
실제 주인공이 이제 방송도 나오고 이러면서 후원금을 받았는데 나중에 후원금 관리자가 후원금을 유용하는 사건도 있었고요. 가족까지 돈을 빼돌렸다고 해서 충격을 받았는데 또 영화 워낭소리 같은 경우는 또 할머니 할아버지 그 나왔던 영화면 독립영화인데 되게 인기를 많이 끌었죠.
예, 예, 예.
이 문제는 막 그 할머니 할아버지 집에 막 사람들이 찾아오기도 하고 언론 찾아오기도 해서 결국은 상당히 힘들었다는 얘기도 있고요. 영화 집으로도 이것도 되게 유명했던 영화인데
아, 그 유승호 씨 어렸을 때,
그렇죠. 유승호 씨가 나왔다. 어린이로 치킨 사돌라 하니까 다 백숙 해주시고 막 이랬었죠.
백숙, 아, 예, 예.
그 할머니도 그 할머니 집에 막 유명세 치른 그 할머니가 집에 참 찾아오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이 막 오기도 하고 그래서 결국은 그 고향을 등지고 자식들하고 살게 됐다는 결국은 매스컴이 그 사람들의 일상적인 생활을 바뀌어버린, 나쁘게 만들어버린 뭐 그런 사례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아이고. 그 할머니 조남이 김을분 여성가 그렇게 제가 기억하는데 아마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백 변호사님.
네.
아, 그런데 정말 저도 이제 뭐 그 언론 종사자로서 그러니까 이런 만약에 이런 유사한 상황이 벌어졌으면 저희 사건 반장에서도 아, 정말 뭐 요즘 화제가 되고 있다면서 또 소개를 했을 거예요. 예.
네, 근데 이제 이게 문제는 이제 언론이나 혹은 이 여러 매스컴 매체에서 접근을 해서 이게 화제가 되면 그 다음부터는 이 사람들을 이용해서 또 다른 시청률을 올리건 돈을 벌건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아까 기봉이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그 맨발의 기봉이라는 영화까지 나오면서 사람들의 관심을 집중시키는 그런 효과를 낳는데 문제는 그 이후에 그들의 삶이 어떻게 되는지는 관여하지 않아요.
예.
관심도 없는 것 같고 저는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그러니까 아, 내가 이 사람들을 통해서 프로그램 혹은 영화, 드라마를 기획하면 좋겠다라고 하고 그 이후에 이분들의 삶에 대해서는 별로 별다른 고려를 하지 않다 보니까 처음에는 국민들한테 와, 되게 신선하고 좋다라는 느낌을 주긴 하지만 이분들의 삶이 파괴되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뭐 그 당시에 그 산골소녀편에 관여했던 한 방송 관계자가 잡지 기고문을 통해서 자책의 심경을 밝히기도 했는데요.
예, 예. 네.
그러니까 언론과 사실 이 매스컴의 책임감도 분명히 좀 더 가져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교수님, 제가 죄송합니다. 예.
왜요?
아니, 저도 이제 뭐 유사한 상황이 벌어졌으면 저도 이제 뭐 사건 반장에서 또 이제 뭐
이게 좀 자제를 해야죠.
예.
예, 사실 이제 이 순수한 사람들이 언론에 이렇게 노출되거나 대중에 노출되면 오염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아까 이제 그 산골 소녀 사건 같은 경우도 범인이 교도소에서 출소를 하고 난 이후에 그 프로를 보고 난 뒤에 아, 저 사람들이 후원금이 많을 것이다. 이렇게 해서 그 강도를 하기로 결심을 하고 범행을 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뭐 아까 후원회 얘기도 나왔고 출판사 얘기도 나왔는데 조용히 가만히 잘 살고 있는 사람들 건드려 가지고 결국은 한 집안을 풍파로 몰아넣었다 하는 그런 측면에서는 뭐 우리 언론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이제 주위에 그런 마음을 먹고 접근하는 사람들도 마찬가지고 이 반성을 갖다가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